자, 안녕하세요. 어, 점심시간인데 잠깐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음, 오전에 급락했다가 오후에 살짝 반등을 주고 있긴 한데 지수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수급이 일단 옵션 시장에서는 나쁘진 않은데 외국인의 풋매도 나오고 개인의 풋매수가 올라오고 있고, 어, 콜도 마찬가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있긴 한데 선물 매도가 아직 줄고 있진 않거든요. 아직 육천억대. 자, 코스닥, 코스피는 마찬가지로 거래 금액대가 좀 많이 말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자, 코스닥, 코스피 모두 바닥에서 반등을 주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확실하게 지지선을 회복을 한 건 아닙니다. 이탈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급락할 가능성이 있고, 그렇지만 일단은 종목들은 일단은 좀 급등하는 종목들도 있고, 어, 테마주 그리고 개별주들은 좀 움직입니다. 그리고 건설, 건축, 어, 제지, 건자재 쪽 움직임도 심상치 않고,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어, 비중을 줄이진 못했어요. 그냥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뭐 도화엔지니어링이 아까 올라왔다 내려오고 또 올라왔다 내려왔는데 일단 한 번, 두 번, 세 번을 찍고 있고, 일단은 이 부근에서 샀었지만 이때 실어 한번 나왔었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은 요 부근에 매수가가 있기 때문에 아직은 그냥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팔지 못했고 그냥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화신도 살짝 올라주고, 자동차 현대차 뉴스 때문에 올랐는지 일단은 자동차 관련주들이 좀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오늘 추가로 매수를 한 게 현대엔지니어링인데, 아, 삼성엔지니어링인데, 자, 얘는 언제 샀냐? 요때 못 사고, 자, 구백 원 전 요때 샀습니다. 요때. 요때, 요때 샀나 했을 것 같아요. 다른 종목 비중을 살짝 줄이고 조금 팔고 요 종목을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 요 좀 많이 내려왔을 때 샀었으면 좋을 텐데, 얘는 요때 한번 돌파하겠다 싶어 샀다가 밀렸을 때 한 번 더 사고 오늘 또 세 번 샀습니다. 아직까지 이, 삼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긴 한데, 어, 일단은 비중을 다 채우진 못했어요. 여기서 좀 횡보를 하거나 했었으면 더 채웠을 텐데 일단은 어느 정도 매수를 했으니 홀딩을 할 예정이고, 나머지 종목들은, 어, 가지고 있습니다. 뭐 특이한 종목들도 있긴 한데 신송홀딩스 많이 올라왔죠. 제가 관심을 가지지 못했던 이런 종목들, 건설, 기계 관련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이 튀었네요.
대덕전자는 꾸준히 꾸준히 오릅니다. 자, 그리고 헬릭스미스 바이오 관련주가 일단 바닥을 찍고 올라와 주면 시장이 좀 탄력을 받을 텐데 아직은 좀 어렵습니다. 사료주들이 기술적 반등인지는 몰라도 살짝 반등을 주고 있고, 어, 따라 들어가면 좀 위험하겠죠. 그래서 라온시큐어는 바닥 찍고 살짝 반등을 주는 모습, 이 정도면 바닥이지 않을까 싶은데 더 빠지면 빠질수록 더 빠지면 빠질수록 저가 매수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만, 일단은 자, 유유제, 유유제약 우선주 얘를 살짝 팔아서 삼성엔지니어링 샀고요. 현대건설도 이제 팔려다가 일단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다스코는 마찬가지로 오늘 좀 밑에 샀으면 좀 수익이었겠죠. 얘를 살까 하다가 그냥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삼성엔지니어링을 좀 샀고요. 한국금융지주도 많이 내려왔네요. 그리고 아모레지는 아, 얘도, 얘도 한 며칠 동안 다시 원래 자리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자, 좋은 자리로 내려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려온 추세를 돌려놓고 있긴 한데 일단은 추세 하단선이기 때문에 여기를 깨진다면 다시 이만큼 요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사만 이천 원대까지. 자, 지금은 나스닥 선물 반등, 그리고 지수가 반등해주는 타이밍에 따라서 종목들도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이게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바닥 뭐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진바닥이라고 판단하기는 좀 어렵고 일단 흐름을 지켜봐야 됩니다. 이 박스권을 이 박스권 이탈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음, 인버스를 봐야겠죠. 곱버스를 봐야겠죠. 곱버스가 자, 추세를 계속 우상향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안심할 단계는 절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종목들의 비중을 줄여야 될지 그런 고민을 해야 될 시기인데 오늘 이천팔백을 찍었네요. 자, 만약에 예전에 제가 여기 온다면 요 이천팔백 원 부분까지 일 차적으로 고점이 보입니다 말씀드렸는데 고점을 찍고 터치를 했습니다. 요때는 터치를 못했는데 요때는 이천팔백 원대를 오늘은 터치를 하고 살짝 내려오는 모습인데, 일단 주봉상, 주봉상 고점을 한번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일 차적인 고점은 달성을 했고, 여기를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추세적으로 이렇게 날아가는 추세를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추세를 유지를 하느냐, 어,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그리고 전저점, 그리고 지지라인 이천오백 원 초반대를 이천사백 원, 오백 원대를 꾸준히 유지를 하느냐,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이 위세, 위에서 놀고 있느냐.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굉장히 유효해 보입니다. 그리고 환율도 봐야겠지만 일단은, 어, 지수의 방향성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오늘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겠는데 반등이 조금 더 올라줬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까지. 코스닥은 마찬가지로 저점을 이탈했지만 빠르게 반등을 해주고 있고, 어, 아마 나스닥, 오늘 밤 나스닥 흐름에 따라서 추가로 하락이 나올지 반등이 이어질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envelope 하단선 이탈했다가 지금 본래의 흐름대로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긴 하는데 추가로 언제든지 이렇게 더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위치죠. 아직까지 종목 비중을 줄이지 못했지만 일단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디엘이엔씨가 계속 저점을 갱신하고 있네요. 자, 윈스가 최근 흐름이 좋았는데 삼 일간 하락을 했다가 오늘은 살짝 반등을 주는 모습 나쁘진 않고, 도화엔지니어링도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를 돌파를 일단 먼저 해야겠죠. 거래량 나쁘지 않고요. 이틀간 거래량 좋았고, 어제 같은 경우는 윗꼬리 많이 달고 손바뀜 되면서, 어, 여기에 물려있던 사람들 좀 어느 정도 털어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마찬가지로 도화엔지니어링도 예, 요땐가? 요땐가 한 조금 팔아가지고 삼성엔지니어링을 샀는데 그냥 뭐 들고 있을 거 그랬네요. 요걸 보면은 가는 종목은 그냥 홀딩 하시는 게 좋고, 손실나는 종목을 갈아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회복을 못 해주는 종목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그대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틀째, 삼 일째 계속 두드려 맞고 있는데 이렇게 종목 하나가 튀어 올라주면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네요. 고점을 갱신할지 모르지만 일단 또 내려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종목들은 예전에, 어, 여기 성투사님이 요땐가 요땐가 소개해드렸고 저도 요땐가 찾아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요때 성투사님이 무료 그 월급 종목인가 그런 걸로 말씀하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찾아낸 시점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어, 조금 더 흐르면 살까 했는데 못 사고 그냥 바로 올라갔죠. 성투사님 종목 언급 이후에 그 다음날 바로 올라가서 못 샀는데 쭉 내려왔을 때 이때 다시 샀습니다. 이때는 제가 좋은 가격에 도달해서 올라갔다 내려간 자리죠. 도달해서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그래서 지금은 나쁘지 않고 일단은 홀딩하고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를 뚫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거래량도 조금 더 나와야 되고 매물대를 뚫어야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렇게 가주면 좋겠지만 일단은 못 뚫고 내려오면 조금 더 횡보를 하겠죠. 일단은 홀딩을 하고 있고 그나마 이 종목 하나가 좀 위안이 되네요. 화신도 괜찮은 것 같고 머큐리도 최근에 아이즈비전이랑 머큐리가 윗꼬리를 달고 윗꼬리 달고 내려왔죠. 아예 머큐리도 마찬가지로 뭔가 이슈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런 테스트, 물량 테스트, 거래량 살짝 나오면서 물량 테스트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려있던 사람 조금 나오고 새로운 주주들도 입성하고 세력들이 그만큼 물량을 조금 더 받아가고 그런 흐름들이 나와야지 어, 시기가 상승하는 시기가 좀 더 빨리 옵니다. 그래서 윗꼬리 다는 이런 캔들이 좀 나와주면 그 뒤에 원래대로 돌아오는 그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기업 내용이 좋아야겠죠. 자, 일단은 오늘은 아직까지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후 끝까지 봐야 될 것 같고, 음, 자, 그렇습니다. 오늘은 삼성엔지니어링 추가 매수한 걸로 그냥 끝내겠습니다. 더 비중을 줄이지는 않았고요. 추가 매수해서 그냥 버티고 있다, 두드려 맞고 있다, 그 정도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